안녕하세요. 올라운드 재테커입니다. 벌써 올 한 해가 다가고 십이월이 됐습니다. 십이월에는 크리스마스의 연말 분위기도 내야겠지만 우리같이 미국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절세 전략을 잘 짜야 합니다. 해서 오늘은 미국 주식 양도세를 조금이라도 덜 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세금과 결혼은 죽을 때까지 미루라는 말이 있듯이 세금같이 아까운 것이 없습니다. 잘 한번 들어보시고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미국 주식은 양도세를 내야 한다는 것은 모두 기본적으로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양도세는 말 그대로 양도차익에 대한 세금인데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발생한 확정수익과 확정손실을 손익통산에서 나온 총수익을 기준으로 인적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빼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 국세인 양도세 이십 퍼센트와 양도세의 십 퍼센트인 지방세를 부과받게 됩니다. 즉, 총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을 내야 하는 것이죠. 그럼 이제 다음 장부터 본격적으로 이 양도세를 절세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난이도에 따라 기초편, 심화편, 고수편으로 나눠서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기초편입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이죠. 바로 손익통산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연간 실현수익이 천만 원인데 현재 계좌에 남은 주식 중에 손실난 것들이 있다면 연말이 되기 전에 매도해서 손실을 확정하고 즉시 다시 매수하면 자산 총액의 변화는 없지만 실현수익이 깎이면서 절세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아래 예시를 같이 보시면 손실이 난 B와 C 주식을 매도하면 오백만 원의 손실이 확정되고 연간 실현 수익은 오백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에 인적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제외하게 되니 양도세는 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손실을 확정짓지 않고 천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한 금액 전체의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받게 된다면 백육십오만 원의 세금을 내야 하게 됩니다. 손익통산만 잘 활용해도 총 백십만 원의 절세 효과가 있는 것이죠. 다음은 계좌의 명의를 분산하는 것입니다. 미국 주식 양도세는 인별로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해주고 있기 때문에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의 계좌도 활용해서 분산 매매를 한다면 이백오십만 원의 공제를 추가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앞선 예처럼 천만 원의 수익이 났다고 했을 때 그것이 본인 계좌에서 오백만 원, 배우자 계좌에서 오백만 원이 발생했다면 각각 인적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한 뒤 이십이 퍼센트를 곱한 오십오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둘을 합해도 백십만 원이기 때문에 그냥 천만 원 전액에 세금을 부담받을 때보다 오십오만 원 절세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조금 신경을 써야 하는 심화편입니다. 심화편은 고배당 주식을 매수해서 배당을 받고 배당락 때 손실 처리하는 방식으로 양도차익을 배당 수익으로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드렸었죠. 일드맥스사의 고배당 주식들은 A타입부터 D타입까지 배당 주기별로 네 개의 타입으로 구분됩니다. 각각의 배당 주기를 활용해 한 달 동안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 양도 차익의 평가 금액을 깎으면서 배당 수익으로 전환이 가능한 것입니다. 현재 C, D, A타입의 배당이 연말까지 예정되고 있기 때문에 십이월 팔일 현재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가장 먼저 돌아오는 배당 주식은 C타입의 대표주인 코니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엠에스티와이를 매수하시면 되고 마지막 주에는 테슬리를 매수하면 총 세 번의 기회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드리면 예를 들어 연간 실현 수익이 일억이라고 했을 때 일억 원을 가지고 배당률이 십 퍼센트이고 배당락이 십 퍼센트 발생한 고배당주를 네 번 순환시켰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경우 총 사천만 원의 배당 수익이 나오고 배당락도 사천만 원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양도 차익은 육천만 원으로 내려가지만 배당으로 사천만 원을 챙겼기 때문에 총 수익은 그대로 일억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양도세는 어떨까요? 일억 원에 대해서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한 뒤 부과될 양도세는 이천백사십오만 원입니다. 하지만 위에서 설명한 방법을 써서 네 번의 손절을 하게 되면 양도차익 육천만 원에 대한 양도세 천이백육십오만 원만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총 팔백팔십만 원의 절세 효과를 얻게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배당금은 연간 이천만 원이 안 될 경우 원천 징수되는 십오 퍼센트의 배당소득세 외에는 세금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천만 원이 초과되면 기존의 소득과 종합과세가 되게 됩니다. 만약 현재 연봉이 일억 오천만 원이라면 연말정산을 감안하더라도 최소한 삼십오 퍼센트의 소득세 구간이 적용되게 됩니다. 여기에 이천만 원을 초과한 이천만 원에 대해 배당소득이 더해져 기납부한 십오 퍼센트 외에 추가 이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야 하는 것이죠. 따라서 앞에서 했던 양도 차익을 배당소득으로 바꾸는 효과가 반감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소득 등을 고려해서 플랜을 잘 짜야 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투자를 통해 큰 시세 차익을 내는 고수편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일 인 법인을 설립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법인의 세금이 개인보다 낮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간 이억 원의 미국 주식 시세 차익이 났다고 할 때 개인은 양도세로 사천삼백사십오만 원을 내야 하지만 법인은 법인세 구 퍼센트가 적용되어 천팔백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게다가 법인은 각종 비용 등이 공제되어 실제로는 이보다 더 낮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으로 수익이 꽤 크게 나는 경우에는 법인을 설립해서 투자하고 법인의 잉여금을 키워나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제가 법인의 잉여금을 키워나가라고 한 이유는 주주로서 배당의 형식으로 돈을 빼오게 되면 이 역시 배당소득세를 부담해야 해서 큰 절세 효과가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부부간 증여입니다. 우리나라는 세법상 부부간에는 십 년 동안 육억까지는 무상증여가 됩니다. 따라서 이를 활용하면 장기 투자로 시세 차익이 크게 났을 때 세금을 한 푼도 안 낼 수 있습니다. 만약 엔비디아에 일억을 투자해서 오억 원의 시세 차익이 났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오억에 대한 양도세는 일억 구백사십오만 원입니다. 하지만 양도하기 전에 배우자에게 증여를 하고 증여받은 배우자가 바로 팔게 되면 배우자의 취득가액은 양도 시점의 가액과 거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양도 차익이 없어 양도세가 나오지 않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방법은 이제 올해가 지나면 쓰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세법이 개정되면서 부부간 증여를 한 경우에는 십 년 이내 매도 시 증여 전 소유자가 매도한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올해가 지나면 실질적으로 의미를 상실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초편에서 두 개, 심화편에서 하나, 그리고 고수편에서 두 가지 절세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연말이 임박한 상황에서는 손익통산제도를 활용하는 것과 배당락을 이용하는 것 외에는 실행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미국 주식 투자를 한두 해 할 게 아니니 이번에 다양한 방법들 잘 익혀두셨다가 내년에는 연초부터 세팅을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 저는 명의분산과 법인 계좌를 일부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제 개인 계좌의 매매가 집중되다 보니 올해 시세 차익이 좀 많아서 양도세가 꽤나 부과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손익통산과 배당락을 이용한 절세를 최대한 해볼 생각입니다. 내년에는 좀 더 디테일한 절세 계획을 세워보려고 하니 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절세 전략 잘 짜보도록 하시죠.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